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자에게 보내는 은밀한 호감 신호 5가지. 놓치면 후회합니다. 남자분들, 도대체 그녀의 속마음은 뭘까요? 왜 나한테만 유독 친절한 걸까요? 고민되시죠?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그 은밀한 신호를 100% 포착하실 수 있습니다. 여자는 좋아하는 남자에게 절대로 나 너 좋아해 라고 대놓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무의식적인 행동과 작은 바디랭귀지에는 진심이 담겨 있죠. 문제는 남자들이 그걸 단순한 친절이나 착각으로 넘겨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기회를 날려버리는 안타까운 순간이죠. 자, 그렇다면 여자가 호감 있는 남자에게만 은연중에 보내는 특별한 시그널 5가지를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눈 맞춤, 유난히 길게 그리고 자주 눈이 마주친다. 머리 정리, 대화 중 잦은 머리 만짐, 머리칼 넘기기 등 꾸밈 행동을 보인다. 몸의 방향, 대화 시 몸의 방향이 당신 쪽으로 완전히 기울어져 있다. 섬세한 접촉, 자연스러운 상황에서 손이나 팔 등의 가벼운 신체 접촉을 시도한다. 과한 리액션, 당신의 사소한 농담에도 크게 웃어주거나 공감 리액션이 크다. 오늘 알려드린 5가지 비밀 신호, 이제 확실히 아시겠죠? 망설이지 마세요. 이 신호가 포착됐다면 당신이 한 발 더 다가설 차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미묘 채널을 응원해주세요.